이십삼 번입니다. 그림과 같이 일 콤마 영을 지나는 일차 함수가 있는데 넓이를 이등분한대요. 그럴 때 A에서 B를 빼보세요 라고 했거든. 넓이는 얼마냐면 밑에가 칠 빼기 일이니까 육이고요. 높이는 육 빼기 이니까 사가 됩니다. 가로의 길이는 육이고 높이는 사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에이비씨 넓이는 이십사가 되는데 그걸 이등분 한다고 했으니까 둘 다 십이씩 가져가는 겁니다. 직선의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. 이 직선의 식은 기울기는 알지 못하거든. 그리고 일 콤마 영을 지나고 있는 것 뿐이죠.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라고 잡겠습니다. 근데 이게 일 콤마 영을 지난다는 것만 알잖아. 그래서 일 콤마 영을 대입해 주시면 돼요. x가 일일 때 y는 영이다. 그래서 영입니다. a 플러스 b가. 그럼 b 자리에 마이너스 a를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. B랑 마이너스 a가 똑같으니까 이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게 뭐예요? 미지수가 a 하나밖에 없게 되잖아. 따라서 미지수를 하나 더 줄이려면 y는 ax 마이너스 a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Y는 ax 마이너스 a인데요. 이 그림을 조금 더 크게 해보면은 D좌표나 C좌표는 이미 알아요. 칠 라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칠 콤마가 되는 거죠. 높이는 이거는 육 층이고 이거는 이 층이에요. 그런데 우리 B좌표랑 A좌표도 높이는 알아요. 뒤에를 안다는 거지. 자, 이 중에서 뒤에가 이라는 거고, 어, 이 뒤에가 육이라는 거죠. 이제 앞에 것만 표현하면 되거든요. 앞에 좌표가 뭐냐? 자, 이, 근데 이, 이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라 이 좌표를 구하는 거니까 요 좌표 두 개는 우리가 뒤에를 아는 거지. 뒤에가 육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뒤에가 이라는 거죠. 그럴 때 앞에 좌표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? 그게 포인트 같거든요. 뒤에는 무조건 얘는 육이고 얘는 이가 됩니다. 그때의 이 x좌표가 어떻게 표현되는지가 너무 궁금한 거지. 그래서 이 식을 x는 꼴로 고치셔야 돼요. x는 꼴로 고쳐야 더 y를 표현하기가, 어, 그래야 x를 표현하기가 더 편합니다. 그래서 얘를 x는 꼴로 고쳐볼 거거든요. 그러면 이 식은 에이엑스는 y 더하기 a다. x는 a분의 일 y 더하기 일이 됩니다. 따라서 x를 구하고 싶으면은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거든. 근데 x가 지금 얼마죠? y가 이일 때죠. Y가 이일 때 x값이니까 여기다 이를 한번 집어넣어 보면 되겠습니다. 이를 집어넣었더니 그때 x값은 x는 a분의 이 더하기 일이 되죠. 그래서 이 앞에 걸 표현할 수가 있어요. a분의 이 더하기 일이 됩니다.
왜 그랬죠? Y가 이일 때의 x값을 구한 거예요. 그리고 이번엔 y가 육일 때의 x값 구하면은 y가 육일 때는 x값이 a분의 육 더하기 일이 돼요. 그래서 여기다 a분의 육 더하기 일을 쓸 수가 있습니다. Y가 육일 때의 x값이었죠. A분의 육 더하기 일이 됩니다. Y가 육일 때의 x값이에요. 이렇게 하면 이 길이를 구하면 윗변의 길이인데 윗변의 길이를 구할 때는 칠에서 얘를 빼야 됩니다. 칠에서 a분의 육 더하기 일을 빼세요. 빼면은 칠 마이너스 a분의 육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육 마이너스 a분의 육이 되는 걸 알 수 있거든요. 이 길이는 육 마이너스 a분의 육이 되겠습니다. 밑변의 길이도 구할 수가 있는데 아랫변도 빼시면 되는 거예요. 칠에서 얘를 빼요. 칠에서 a분의 이 플러스 일을 뭐하자? 빼자. 그러면 칠 마이너스 a분의 이 마이너스 일, 육 마이너스 a분의 이 되는 거 알 수 있죠. 아랫변의 길이는 육에서 마이너스 a분의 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다리꼴 넓이라는 게 윗변 육 마이너스 a분의 육하고 아랫변 육 마이너스 a분의 이를 먼저 더하죠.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높이를 구하시면 되는데 이 높이는 차이야. 육하고 이의 차이. 그럼 또 육 빼기 이를 해주셔야 되겠죠. 따라서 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높이는 육 빼기 이, 사가 되니까 곱하기 사 나누기 이 한 개 사다리꼴 넓이인데 그 사다리꼴 넓이가 얼마가 되면 좋겠다? 십이가 되면 좋겠죠. 그래서 얘가 십이랑 같다 라고 놓고 문제를 풀겠습니다. 십이 마이너스 a분의 팔이네요. 거기다 곱하기 약분해서 일을 하면 십이가 된대. 그럼 안에 있는 식 십이 마이너스 a분의 팔이 육이 되면 되는 거고 a분의 팔이 육이 되면 되겠죠. 따라서 양변에 a를 곱하면은 육 에이는 팔이 되고 a는 육분의 팔, 삼분의 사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A 값을 구했으니까 B 값을 구할 수 있는데요. A가 삼분의 사가 들어가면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거든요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다. A와 B를 구했습니다. 두 개를 빼라고 했네요. 따라서 A 빼기 B는 삼분의 팔. 두 개를 빼면 그렇죠? 사 번 되겠습니다.